하나님을 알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 교회를 위한 바울의 기도입니다. 기도의 처음을 먼저 바울은 아시아 지역의 중심교회에서 우뚝 서고 자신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켜가며 사랑의 풍성함을 나누게 된 에베소 교회를 바라보며 감사함으로 기도를 시작합니다. 자신이 뿌린 씨가 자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 모습을 볼 때에 기쁨이나 이루 말할 수 없지요. 자신의 귀에 들려온 에베소 교회의 소식은 바울로 하여금 감사하지 아니할 수 없게 만듭니다. 16절의 말씀을 보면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라고 그는 말합니다. 생각할 때마다 기쁜 것이지요. 그리고 그에 대한 보답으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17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기도할 때 단순히 축복을 위한 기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알기를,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일반적인 기도와는 조금의 모습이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이 땅의 축복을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건강하기를 원하고 사업이 잘 되기를 원하고 직장이 안정되며 높은 자리에 앉으며 내 자녀들이 잘 되고 나의 계획들이 하나님께서 도우사 성공하시기를 바라며 기도합니다. 초대교회를 생각해보면 참으로 물질적으로 가난하였고 그들은 날마다 생명과 안전의 위협을 받고 살아왔습니다. 그들에게는 아마 우리보다도 이 땅의 축복의 기도가 훨씬 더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땅의 안전이나 축복을 위한 기도를 바울은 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더욱 깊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영원한 것과 관련된 영적인 깨달음을 얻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기도도 바뀌어야 됩니다. 물질적으로나 안전한 면에서 우리는 초대교회보다 훨씬 더 풍요로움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기도는 압도적으로 이 세상의 것에 대한 것으로 가득합니다. 마치 손을 벌리고 매일과 무엇을 달라라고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가 이제는 바울의 기도처럼 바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더 알고 싶습니다.
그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18절과 19절에서 세 가지를 바울은 간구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 둘째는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경험하고 그것을 아는 것을 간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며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성도 안에서의 기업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하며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우리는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먼저 바울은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최우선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내 우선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앎이란 단순히 머리 지식의 앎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호세아 4장 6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많이 알고 있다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그러나 그들의 지식이 머리의 지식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많이 알고 있다고 하는데 진정한 앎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의 진면목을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과 직접 만나고 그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를 경험해야지만이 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매일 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드리고 있는 한 시간의 그 예배 시간을 소중히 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경을 읽는 그 몇십 분의 시간과 기도하는 시간을 매일의 삶 속에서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시간이 아깝더라면 어떻게 하나님을 깊이 알 수 있으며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연인이 자주 만나지 못하면 결국 교제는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않는다면, 자꾸만 하나님의 곁에서 멀어져 간다면 우리는 그분의 마음을 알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알 수 없고 깊은 교제로 나아갈 수 없게 되며 결국은 모든 것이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까? 오늘 내 본문 17절에는 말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시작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 성령을 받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본문은 성령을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말씀합니다. 지혜의 영이란 말은 하나님의 진리를 참되게 깨닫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계시의 영이라는 말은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계시해 주셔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특별한 계시를 주는 분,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을 받으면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지게 됩니다. 18절에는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받으면 마음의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합니다. 시편 119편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 눈이 열어져서 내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느끼고 경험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을 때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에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도우셔서 말씀의 뜻을 알도록 도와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오늘 우리의 말씀, 오늘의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과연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인지 또한 생각해 봅니다. 부르심의 소망이라 하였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부르셨고 그 기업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까? 아마 저와의 생각과 여러분의 이성을 사용해서 조금만 깊이 생각하면 다 알 수 있는 것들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바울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을 간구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단순히 지식이나 정보의 습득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무엇의 문제입니까? 내 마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내 욕심이 문제이고 나의 미련함이 문제이고 나의 치우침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진리는 오늘 단순하고 바로 가까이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우리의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다른 곳을 향하고 있으니 그 보배들을 도무지 내 그릇에 담지 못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한 점에서 가장 먼 거리가 머리에서 가슴까지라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이 즐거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그렇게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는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기쁨의 사람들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때에 오늘 교회의 모습은 다시금 회복될 것이고 제 역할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하나님께 나아오는 귀한 디딤돌의 역할을 저와 여러분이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또한 부르심의 소망을 알기 원한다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과 5절의 말씀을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부르셨습니다. 왜 부르셨습니까? 10절의 말씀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하나됨을 이루게 하시기 위하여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부르심에 대하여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소망. 소망한다는 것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결국 우리가 이루어야 할 목표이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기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희망입니다. 신앙인들의 싸움은 결코 향방 없는 싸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목표가 있고 분명히 걸어가야 될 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의 저와 여러분은 다가올 미래를 기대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날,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임하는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 소망으로 살아갑니다. 오늘 그 소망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이 땅에서의 현재의 어려움들을 인내하며 이겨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고 있는 미래, 결국은 믿음의 미래를 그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소망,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의 소망이 아니라 저 하나님의 나라의 그 소망을 둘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서 오늘 하루도 내일 하루도 힘차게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바울은 간구할 때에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성도 안에서의 그 기업이란 말은 우리의 기업이 아니라 나의 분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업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우리말 성경은 그 기업이라고 번역하지만 헬라어를 보게 되면 분명하게 그의 기업이라고 번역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분깃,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어지게 되는 하나님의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이란 말은 곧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유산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유산은 어떠한 유산, 어떠한 기업입니까? 세상적인 기업과는 다른 것입니다. 이 기업은 하늘의 기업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4절에는 말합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유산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의 분깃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막대한 유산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그 기업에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풍성한지를 깨닫기를 원한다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내가 오늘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지만 내가 오늘 당당하게 큰 소리 칠 수 있는 것은 장차 이 막대한 하나님의 유산을 받게 된다라는 약속으로부터 나오는 권위 때문인 것입니다. 대기업의 상속자가 지금은 비록 말단 사원이라 할지라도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 것은 그가 장차 그 기업에 해당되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힘이 없고 나약한 이유가 있다라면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장차 주어질 영광의 풍성함은 보지 못하고 이 땅의 것에만 매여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꾸만 권력을 잡고 싶고 자꾸만 다른 사람으로부터 대접을 받고 싶고 높은 자리에 오르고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 연연합니다.
자리 하나를 지키려고 온갖 거짓과 폭력과 어떠한 부끄러움도 마다하지 않는 것이 오늘 세상의 모습인데 그 모습이 오늘 내 안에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습에서는 더 이상 하늘나라의 영광도 그 풍성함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마치 유대 성전의 제사장들처럼 신앙을 위하여서, 신앙을 이용해서 바로 그들의 성전에서 장사하고 있는, 자신의 욕심을 채워가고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요 불신자입니다. 그리스도인들로 영적인 기업에 눈을 뜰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처럼 영적인 분깃에는 관심은 없고 오직 땅에 있는 재산에만 관심을 가진다면 오늘 영적인 축복을 믿지 않는 불신자와 다름없을 뿐입니다. 오늘 바울의 간구처럼, 오늘 사도 바울의 기도처럼 오늘 하나님의 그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며 그 영광의 분깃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경험하고 알 수 있기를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19절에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시는 능력에 지극히 크시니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고 말합니다. 짧은 한 구절인데 한 절 안에 힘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번역되고 있습니다. 헬라어를 보게 되면 힘이라는 이스쿠스, 위력이라는 크라투스, 능력이라는 두나미스, 힘과 관련된 모든 헬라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에게 임하는 능력이 그만큼 엄청나다는 것입니다. 그 힘의 능력이 빛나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부활에서입니다. 20절을 보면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으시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힘의 능력이 장차 우리 또한 부활시킬 것이요 오늘 그 부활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면 바로 이 힘에 대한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능력으로 죽음을 파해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를 하늘 보좌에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십니다. 오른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가지고 있는 모두한 권리, 정권을 위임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주권이 먼 미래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현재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바로 이 순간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예수 천당, 그것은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이곳에서 천당은, 천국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놀라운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눈이 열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 눈이 세상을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에게 무엇이 주어지고 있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바울이 에베소를 위하여 드렸던 이 기도는 오늘 이 현실 세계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것을 알지 못하니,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내 눈이 자꾸 세상의 것을 향하고 있으니, 그 힘의 능력을 모르니, 물질이 많으면 자꾸만 거만해지고 없으면 자꾸만 세상의 사람들을 향하여서 비굴해집니다. 위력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누가 알아주면 홀랑 그쪽으로 쫓아가고 알아주지 아니하며 포기해버리고 돌아서 버립니다. 오늘 문제는 무엇입니까? 알지 못하는 것인데 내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 마음이 자꾸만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강한 그 성을, 그 능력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야고보서 5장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 안에 힘이 큼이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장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연의 현상마저도 사람의 기도를 통하여서, 인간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깨닫는 사람의 간구를 통하여서 바꿀 수 있다라는 성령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안에 있는 능력을 깨우치기를 원합니다. 이 능력을 알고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 삶 가운데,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나의 기대의 수준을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십니다. 해결하지 못하실 문제가 없으십니다. 문제는 오늘 내 눈이 어디에 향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의 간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을 더욱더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따라서 소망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그 천국이 오늘 나의 분깃이며 하나님의 그 능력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구하며 기도할 수 있는, 또한 그것을 깨달아 내 마음에 밝아져 온전한 이 땅 가운데 믿음의 사람으로 설 수 있는 귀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